할렐루야. 우리나라가 일제로부터 해방된 광복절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또 궁지에 빠져 있어요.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보면 우리나라처럼 어떤 나라의 식민지였다가 자유케 된 경험을 가진 나라들이 많죠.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스라엘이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식민지가 되었던, 노예 생활을 했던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난 삼 주 동안을 궁지의 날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삼 주 동안 특별한 일을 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금식하면서 그 궁지에 빠졌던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다시는 궁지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말씀을 보며 아주 경건하게 보냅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일 절과 삼 절에 써 있죠. 한번 읽어보죠. 시작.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끌려갈 때 예레미야가 했던 말씀이에요. 슬프다. 옛날에 크던 자가 과부가 되었고, 옛날에 공주였던 자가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공주였고 왕자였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얼마나 많은 세계 사람들이 바리바리 싸갖고 와서 다윗과 솔로몬을 보면서 백성들 붙들고 너네들은 좋겠다, 저 솔로몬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을 맨날 듣고 사니 너희들은 좋겠다, 이런 소리를 들었던 왕자와 공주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제 노동을 하는 노예로 전락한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날을 궁지라고 표현합니다. 삼 절에 나와 있죠. 시작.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다. 이 여기서 나온 궁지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삼 주를 궁지의 날, 이 궁지라는 히브리 말이 밑자림이란 말인데 궁지, 궁핍, 수치의 날, 잊지 않기 위해서 삼 주 동안 특별하게 하나님을 찾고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금식하기를 어저께 끝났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 지난 삼 주죠. 오늘날로 계산하면 칠월 이십일하고 팔월 십일 날 똑같은 사건이 반복되었던 역사적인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우리 찬양대가 불렀던 바빌론에 의해서 칠월 이십일 날, 오늘날로 환산하면 올해 칠월 이십일 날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집니다. 삼 주 후 어저께, 오늘 올해로 계산하면 어저께는 제일 성전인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여기까지는 좋았다 이거예요. 칠십 년 동안 노예가 되었어요. 왕자와 공주였던 자들이 강제노동을 한 자로 추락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날 똑같은 일이 똑같이 일어나 버렸어요. 바로 성전이 무너졌던 칠월 이십일 날 육백오십칠 년 후 에이디 칠십 년에 이번엔 로마에 의해서 칠월 이십일 똑같은 날에 바벨론에 의해 성벽이 무너졌던 그날에 이번엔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집니다. 그 똑같은 날 팔월 십일 날 바벨론에 의해서 제일 성전 솔로몬 성전이 무너졌던 바로 그날에 로마에 의해서 제이 성전인 헤롯 성전이 무너집니다. 이게 우연이에요? 아니죠. 우연이 아닙니다. 어떻게 똑같은 날 똑같은 사건이 반복이 되냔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건 하나님이다. 그래서 삼 주 동안 궁지의 날을 선포하고 다시는 궁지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궁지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국가를 메시아가 나타나서 평화의 나라로, 전쟁이 없는 나라로, 지금같이 막 팔레스타인에서 매일 전쟁이 끊이지 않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메시아가 나타나서 화평한 나라로 만들어주기를 바라면서 이번 이천십구 년도도 어제 궁지의 날 금식이 끝났어요. 그들은 아직 메시아 그분이 오지 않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쁜 소식 알려드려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오셨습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의 궁지, 가정의 궁지, 일터의 궁지, 인생의 궁지에서 해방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셔서 이 악과 사탄과 이 죽음 권세에서 우리를 완전 해방시켜 주셔서 눈물도 아픔도 질병도 죽음도 없는 곳에서 저와 여러분을 완전 해방시켜 주셔서 영생을 주님과 함께 누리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래요. 우리 옆에 분에 축복합시다. 예수님이 궁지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한번 하시기 바래요.
맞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이 오셔서 궁지에 빠진 제자들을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우리 이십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을 먹이는 사건으로 시작이 돼요. 대단한 사건이죠. 축복이죠. 여러분, 물고기 다섯 마리, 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어떻게 오천 명을 먹여요? 그 현장에 있었던 열두 제자들은 너무나 놀랬을 거예요. 또 자기가 거기에 쓰임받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감격스러울 거죠. 오천 명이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먹고 있는 현장을 보면서 이야, 엄청난 기적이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게 끝나자마자 이십이 절에 보면은 막 재촉을 하십니다. 제자들을 재촉을 해서 배를 태워서 떠나보내요. 뭔가 의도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 기도하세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 제자들은 궁지를 만납니다. 탔던 배에 비바람이 치기 시작하고 태풍이 불기 시작하고 파도가 치기 시작해요. 하나님은 이 제자들에게 오병이어라는 기적도 축복도 잘 나가는 시절도 주시지만 이렇게 비바람과 파도를 만나는 궁지에 우리를 밀어넣기도 하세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내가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무나 재정적으로 축복을 받았는데, 나 돈 많았는데 지금 완전히 경제적인 궁지에 빠지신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오병이어의 그 오천 명을 먹였던 그러한 기적처럼 난 너무 행복했었는데, 나 작년 요 여름 때만 해도 나 끝내주게 행복했었는데 지금 파도를 만나서 너무나 죽고 싶은 그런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우리 예수님은 왜 오병이어의 기적만 주지, 축복만 주지, 왜 궁지에 빠지게 하실까요? 궁지에서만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고, 궁지에서만 겪을 수 있는 은혜가 있고, 궁지에서만 생기는 영적인 실력이 있기 때문에요.
오늘 궁지에 빠진 이 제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죠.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밤 사경, 새벽 두세 시예요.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 그 시간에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인 물 위를 건너서 궁지에 처인 제자들에게 찾아오세요. 제자들은 이 경험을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란 분은, 예수님이란 분은 오병이어의 축복도 주지만 궁지를 주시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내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시간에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나를 도우시는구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궁지에 빠졌을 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자기 수준으로 생각을 해서 좌절하고 별 기대를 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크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에게는 궁지에서 끄집어낼 방법이 수만 가지, 수억 가지 방법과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도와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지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젊은이들이 들어가고 싶은 회사 중에 유한양행이라고 있습니다. 그걸 세우신 유일한 박사님의 간증이 우리 성도들이 매일 묵상하는 주만나 팔 호로에 실려 있어요. 읽으신 분 계시지만 못 읽으신 분을 위해 말씀드려요. 이분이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이십 대에 창업을 했어요. 요즘 창업 많이 하죠. 숙주나물 창업을 합니다. 뉴욕 한복판에서. 근데 숙주나물을 미국인들이 먹어요. 한국 사람들 잘 안 먹고 한약 먹으면 또 안 먹잖아요. 근데 숙주나물을 시작한 거예요. 안 팔리죠. 거기다가 그냥 대형 사건이 나버렸어요. 숙주나물을 배달하던 트럭이요, 뉴욕 한복판에서 건물을 들이받고 그냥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들은 유일한 씨가 망했다 속으로 생각했대. 끝장이다, 망했다. 망한 거죠. 가뜩이나 안 팔리는 숙주나물, 그게 그냥 그것도 뉴욕 한복판에서, 뉴욕 가보시면 알겠지만 복잡하거든요. 한복판에서 트럭이 뒤집어져 버렸으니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는 거예요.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 그 현장을 이렇게 취재하던 기사들이 도대체 저 트럭이 뭐야?
숙주나물이 뭐야? 그러면서 숙주나물에 대해서 기자들이 관심을 갖고 취재를 시작하면서 숙주나물이 스테이크만 먹는, 고기만 먹는 미국 사람들이 꼭 먹어야 될 음식이라는 기사를 실어 나르기 시작한 거예요. 대박이 터져버린 겁니다. 망한 줄 알았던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기자들이라는 생각지도 않았던 방법을 통해서 이 유일한 씨의 숙주나물 사업이 그때부터 전국 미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칠 년 동안 많은 돈을 벌어서 한국에 와서 세운 게 유한양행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굉장히 사회적으로 모범이 되는 기업으로 추앙받고 있죠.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가운데 궁지에 빠지신 분 계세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시간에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궁지에 빠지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는 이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이십팔 절 읽어보죠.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여러분, 베드로의 입에서 인간이 할 수 없는 말이 튀어나옵니다. 물 위로 걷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기도에 주님이 오케이를 해버리신 거예요. 그 다음 절에 물 위를 건넙니다. 이십구 절 읽어보죠. 시작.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여러분, 어, 어떻게 인간의 입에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보면 거의 비슷해요. 하나님, 돈 주세요. 애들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건강 주세요. 우리 가족 무탈하게 도와주세요. 집안에 우환 생겼으니 빨리 잠잠하고 평안하게 해주세요. 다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가 해요. 근데 베드로는 아무도 안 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물 위를 건너가게 해주세요. 그런 어마어마한 창조적이고 정말 놀라운 말이 입에서 튀어나오게 하셨고, 예수님은 그 말대로 응답하셔서 지구 역사상 물 위를 건넜던 딱 한 명이 있어요. 역사상 베드로가 바로 물 위를 건넜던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궁지에서 밤 사경에 비바람이 칠 때 베드로의 입에서 그 말이 툭 튀어나간 거예요. 왜 궁지에 빠지게 하냐고요? 왜 그냥 편안하게 놔두지? 왜 나에게 궁지에 빠지게 하고 어려움에 처하게 하냐고요? 그때에 인간은 참 신기해서 내 배에서요, 내 입에서요, 나도 모르게 어떤 서원이 터져나갑니다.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어떤 각오가 터져나옵니다. 하나님, 이 고난만 끝나면요, 나 이렇게 할 거예요.
하나님, 이 어려움만 통과되면요, 나 이거 하고 싶을, 이거 하고 싶어요. 나 이거 할 거예요. 그런 소원, 비전, 꿈, 어떠한 도전, 어떠한 각오, 이런 것들이 인간은 편할 때 안 나타납니다. 궁지에 빠졌을 때 그런 인간의 상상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말이 내 입에서 팍 터져나가고 그것이 내 인생의 모토가 되고 꿈이 되어서 내 인생을 끌고 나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육이오 때 북한에 끌려가던 그 쇠사슬에 물려가던 사람 중에 하나님, 나 이제 북한에 끌려가면 죽는데 나 살려주면 내 남은 평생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목사 된 사람도 많고요. 불치병에 걸렸을 때 나 살려주면 내 남은 인생 이렇게 살겠습니다. 그럴 때 나도 모르게 어떤 꿈이 생겨서 그 병이 낫고 나서 그렇게 살아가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도 많아요. 성경에도 많죠. 야곱이 이제 야반 도주를 했습니다. 아버지를 속였고 형을 속였기 때문에 그냥 야반 도주를 하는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돌베개 베고 자는데 사닥다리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 꼭대기에 계시고 나와 하나님 사이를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희한한 광경을 보면서, 야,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고 하늘의 문이로구나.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 서원하죠. 하나님, 내가 살아서 다시 고향 땅 밟으면 이 땅이 하나님의 전이 되도록 내가 전을 세울 것이고 내 소유가 얼마든지 얼마를 벌어오든지 십분의 일을 주님께 드리겠다는 서원을 하고 그대로 그 땅 이름을 베델이라고 줘버리죠. 그리고 야곱이 그대로 해버립니다. 사람은 어떤 궁지에 처했을 때, 어떤 위기 가운데 기가 막힌 상황에 처하면 나도 모르게 그런 고백이 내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 삶에 궁지가 찾아올 때, 어려움이 찾아올 때 이 입에서 내가 하루에도 수만 마디를 말하지만은 내 평생에 한두 마디 문장은 평생 가는 문장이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베드로의 그 문장은 성경에까지 기록될 정도로 영생을 가는 문장이 베드로 입에서 툭 튀어나온 거예요. 주님, 주님이시면 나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하는 이 담대한 기도가 이날 터져 나온 겁니다. 궁지에 빠지신 분 계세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기도하다가 여러분 입에서 여러분의 운명, 여러분의 사명, 여러분의 꿈, 이런 말들이 여러분의 입에서 터져 나오는 그런 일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미 여러분 여러 번 궁지를 겪으면서 난 이 궁지에서 빠져나오면 이렇게 살겠습니다, 그런, 그런 경험 있으신 분 한번 아멘 해보세요. 그렇게 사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 때 여러분의 삶에 우리 주님이 크게 사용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은 궁지에 한 번 빠진 게 아니에요. 여러 번이에요. 이전에도 있었어요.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니 예수께는 주무시는지라. 전에도 오늘 본문이 십사 장이죠. 팔 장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과 이번에 같은 배에 탔었는데 파도가 넘치고 그때 예수님은 주무셨던 그러한 궁지를 경험했던 경험이 있었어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에 또 나오죠. 시작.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다. 배에서 궁지에 빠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배를 탔어요. 제자들 열두 명에 입이 예수님까지 열세 명이에요. 떡은 하나밖에 없어서 굉장히 힘들었던 궁지에 빠진 적도 있었어요. 마치 여러분들처럼 오병이어의 그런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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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만 있기를 원하지만은 궁지에 빠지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었던 것처럼 왜 예수님께서 궁지에 빠지게 할까요? 그 궁지에 빠질 때 성도들은 어떤 힘을 갖게 되고 성장하게 되고 성숙해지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돼요. 제자들은 이후로도 많은 궁지에 빠집니다. 예수님이 그냥 없어져 버리셨어요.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끼리 남았을 때 두려워 떨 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성령을 받으라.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죠. 여러분, 궁지에서 빠져나가는 힘은 위에서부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이 궁지에 빠져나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궁지에서 빠져나오는 경험을 한 열두 제자가 이런 실력을 갖게 돼요. 사도행전 사 장 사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이 되죠? 오병이어의 사건으로 시작이 돼요. 예수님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일 때 제자들은 구경꾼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열두 제자가 구경꾼으로 살다가 죽길 원하지 않으셨어요. 구경꾼이었던 제자들이 그 궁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배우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며 힘을 쌓게 됩니다. 드디어 본인들이 오천 명을 먹이는 주인공이 되어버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성경에 나오는 설교를 들을 때마다 아이고 좋겠다, 아이고 다윗은 좋겠다, 아유 솔로몬은 좋겠다, 아유 베드로는 좋겠다, 이런 자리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똑같은 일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가정이 살아나기를 원하시고 일터가 살아나기를 원하시고 자녀들이 막 여러분을 통해서 기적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계세요. 오늘 오천이라는 숫자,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였던 제자들을 구경꾼의 자리에서 본인들이 직접 오천 명을 영적으로 먹이는 주인공으로 만들어버리신 그 주님이 오늘날에도 많이 똑같은 일을 하십니다. 어, 저에게 어느 장로님이 책을 보내오셨어요. 책 제목이 하나님 돈 오천 원만 주이소라는 책이에요. <laughs> 어, 대구의 장로님이십니다. 이분은 너무 가난한 집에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대학을 못 가고 이제 그 칠성동에 있는 공장에 다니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야간 대학을, 야간 전문 대학을 들어가셨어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야간 전문대를 다니는 거예요. 어느 겨울날이었대요. 너무 추웠대요. 그런데 자기는 이제 오버코트를 사고 싶은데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홀어머니랑 살고 있는데 에, 그 추운 날 자기도 어머니도 오버코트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날도 너무 추운데 그냥 쇠타만 입고 일하다가 이제 학교를 가려고 구두끈을 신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하나님 돈 오천 원만 주이소 하는 말이 쭉 나왔대요. 자기도 그런 기도 하려고도 안 했고 왜 했는지도 모르고. 그런데 이분이 쓰신 책의 제목이 돼버렸어요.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 돈 오천 원만 주이소 하고 자기도 못 적어갖고 머리를 긁고서 그냥 내가 왜 이런 기도를 했지? 그리고 이제 퇴근을 하는데 사장님이 부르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사장님께서 야, 너 추운데 고생한다. 공부하고 일하느라고 이거 학비를 내라. 봉투 하나를 주시더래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밖에 나가서 꺼내보니까 오천 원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때 자기랑 엄마 오버코트 두 벌 값이 그때 오천 원이었다는 거예요. 신이 나서 칠성시장에 가서 오버코트 두 개 사서 자기 입고 엄마 입고 그렇게 공부를 하고 신앙생활을 했대요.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사업을 하게 하셨어요. 사업이 잘 되셨대요.
그래서 이제 사업차 러시아 모스크바에 갔어요. 주일날이었답니다. 근데 주일날인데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교회를 모르잖아요. 호텔 직원한테 십자가에다가 이렇게 건물 그리고 여기 교회를 찾아달라 그랬더니 데리고 가더래요. 근데 이런 교회가 아니라 로, 어, 도마, 그 정교회라고 있어요. 러시아 정교회. 막 연기 피우고 그러니 그냥 왔대. 호텔방에서 기도했대요. 하나님, 주일인데 이 러시아 넓은 땅에 교회가 없어서 제가 호텔방에서 혼자 예배드립니다 할 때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네가 세워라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러시아에다가 일 호 교회를 세우셨어요. 지금까지 서른다섯 개의 교회를 필리핀, 라오스, 베트남, 탄자니아에다 세우셨대요. 그리고 그 서른다섯 개 교인들을 다 합치면 오천 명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돈 오천 원만 달라고 기도했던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여러 고난을 통해서 지금은 오천 명을 영적으로 먹여 살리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셨다. 이게 우리 여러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분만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스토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천 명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한 분 때문에 너무나 불행했던 가정이 행복한 천국 가정 되는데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누군가가 살아나는 그 도구로 여러분의 직업을 통해, 여러분의 기술을 통해 너무 아프고 불행하고 힘든 사람이 여러분의 직업을 통하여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서 막 행복을 찾는 그런 일에 여러분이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그 실력은 궁지에 빠져 있을 때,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 안에 생기게 돼요. 궁지에 빠질 때 내 일과 내 직업과 하나님과 연결이 돼요. 궁지에 빠질 때 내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그 방법으로 나를 도와주세요. 내가 궁지에 빠졌을 때 나 그냥 인간적으로 보면 세상 사람들 똑같이 돈 있고 그러면 재밌는 거 하고 맛집 찾아다니고 그냥 놀다가 하나님 앞에 꾸중들을 내 인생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명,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갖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궁지를 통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역량과 실력과 능력을 하나님이 부어주셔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고귀한 일에 여러분들을 사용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